안녕하십니까, 캐스터 양동석입니다. 해설의 차범근 차두리 위원님 나와 계십니다.
항상 그렇듯이 미드필더 지역을 장악하는 팀이 경기를 지배하게 됩니다.
전반전 들어갑니다. 플로리안 비르츠.
위협적인 공격을 보여주고 있는 독일. 좋은 인터셉트입니다. 열렸어요! 여기서 패스를 커팅해냅니다. 도대체 어떻게 한 건가요? 토니 크로스, 플로리안 비르츠, 로버트 안드리.
동료들이 도와주고 있죠.
골이 될 것 같았지만 아쉽게 골킥입니다.
캘럼 스타일스.
조보슬라이.
볼을 빼앗겼습니다.
더 촘촘하게 공격해야 합니다. 저렇게 공 뺏기면 아쉽죠.
슛 시도합니다.
골문 바깥쪽으로 완전히 벗어났습니다. 실망스러운 슈팅이었습니다.
일카이 귄도안.
결승골 기회죠.
태클로 잘 막아냅니다.
독일의 스로인.
일카이 귄도안,
앤드리치.
무시알라. 결정적인 찬스입니다. 골키퍼의 훌륭한 선방이네요.
골키퍼 슈퍼 세이브.
아, 멋지게 막아냈어요. 팀을 구합니다.
아주 좋은 가로채기.
성공적인 드리블이었지만 이 다음은 어떻게 될까요?
들어갑니다. 선제골 성공. 압도적인 경기입니다.
경기 다시 시작합니다. 현재 스코어 일 대 영. 하프타임 경기 재개합니다. 독일이 전반전의 경기력을 이어나갈 수 있을까요?
카이 하베르츠, 앤드리치, 공격 지원하는 선수들도 올라옵니다. 골! 추가골 득점! 이제 그들의 분위기를 막을 수 없습니다.
다시 보시죠. 박스 안으로 투입되는 정말 완벽한 크로스였어요. 공격수라면 이 크로스 쉽게 넣을 수밖에 없죠. 아주 편안하게 마무리 해내네요. 보기에는 쉬워 보일 정도예요. 멋진 골입니다. 볼을 인터셉트합니다.
독일이 공격 전개합니다.
열립니다. 경기 종료까지 삼십 분 남았습니다.
카이 하베르츠, 좋은 찬스입니다. 들어갑니다. 점수차는 세 점 차로 벌어집니다.
자, 벤치에서 교체 선수들이 준비하고 있습니다. 잘라냅니다. 확실하게 예측했어요. 위협적으로 보입니다.
슈팅 가능한가요? 패스의 흐름을 예상했죠. 커트합니다. 경기는 이제 십 분 남았습니다. 자말 무시알라,
슛 찬스 들어갑니다. 네 골차로 앞서가며 완벽한 경기를 보여줍니다. 다시 보시죠. 정말 깔끔한 슈팅이네요. 골키퍼는 절대 막을 수 없었을 겁니다. 정말 멋진 골입니다. 조보슬라이.
파스칼 그로스, 주심 경기 종료했습니다. 원정팀 승리로 경기 끝났습니다.
정말 좋은 경기였네요. 거의 모든 것을 제대로 해냈고 공격 플레이는 창의적이었습니다. 압도적인 경기였습니다.